당장 썩 꺼져. 꺼지라고. 오늘 진짜 가만 안 둬.
큰 누나, 저예요. 저라고요. 친동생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?
돈 앞에선 피도 그냥 물입니다.
10년 동안 소식 한 번 없더니 이제 와서 돈 달라고? 돈 맡겨놨어. 그때 이장님 딸이랑 결혼하라고 했지? 이상한 대학 간다더니 너 꼴이 지금 뭐냐? 다리 몸둥이를 부러뜨릴까 보다. 또 오기만 해봐.
동생아.
오, 이게 누구야? 형이잖아. 어머, 도시 공기가 안 맞아서 시골까지 내려왔어? 하하.
민수야, 회사가 망했어.
망한 회사 사장님, 하하. 이제 내 밑에서 일이나 해볼래? 당연히 최저시급이야.
민수야, 제발 100만 원만 빌려줘. 50만 원, 아니 10만 원만. 정말 제발.
10만 원? 야, 머리 어디 다쳤어? 당장 꺼져. 바빠. 나 바쁘 사람이라고.
큰 누나에게 빗자루, 둘째에게 문전박대, 이제 남은 건 막내뿐입니다.
여보, 우리 새 집 인테리어 진짜 대박이지?
당연하지. 내 안목이잖아.
저기, 저 거지 같은 사람 혹시 큰형님?
헐, 진짜네?
쯔쯔, 뭔 일이래?
큰형님 오랜만이에요.
한준아, 10년 만이지?
헐, 이게 무슨 냄새예요? 으.
큰형님, 혹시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사실 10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?
100만 원, 오케이. 지금 바로 보낼게요, 큰형님.
역시 내 동생 너밖에 없어. 내가 준비한 봉투도 줄 수 있겠네.
폰을 확인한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. 대체 무슨 일이?
한준아, 입금이 1,000원밖에 안 되네. 잘못 보낸 거 아니야?
1,000원 맞아요. 근데 1,000원도 못 갚을 것 같은데. 하!
진짜 웃기네. 우리가 진짜 100만 원 줄 줄 알았어요? 우리도 돈 없어.
돈 있을 때는 큰형님, 돈 없으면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야.
거울 좀 보고 와요. 갚을 능력이나 있어요. 당장 꺼지세요.
성공 오빠?
지은아, 너구나.
언제 돌아왔어요? 오빠 무슨 일 있어요?
지은아, 회사가 망해서 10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? 지은아, 에휴, 다 똑같구나.
오빠, 제가 채소 팔아서 모은 돈이에요. 100만 원은 안 되지만 이 옥반지를 팔면 100만 원 될 거예요.
지은아, 너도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왜?
오빠는 우리 마을 유일한 대학 출신이잖아요. 전 믿어요. 오빠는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라고.
형제보다 피보다 더 진한 건 바로 진심이었습니다.
지은아, 미안해. 사실은 내 회사 안 망했어. 오히려 대박났어. 이건 형제들 테스트였어. 그들은 내 시험에서 모두 떨어졌어.
뭐라고요? 모든 게 반전 중에 반전.
이 봉투 안에 전부 현금 1억이야. 지은아, 나랑 서울 가서 같이 살자. 내 아내가 돼줘.
안 돼요. 우리 신분이 너무 달라요.
바보야, 진짜 사랑은 신분 안 가려. 이제 내가 평생 지켜줄게. 형제의 배신이 아팠지만 덕분에 진짜 사랑을 찾았습니다. 제 결정이 옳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